요즘 이상하게 공허하진 않나요? 아무리 채우려 해도 허전한 그 느낌. 혹시 당신도 이 증상들을 겪고 있진 않습니까? 하나, 아무리 자도 피곤하다. 육체적 피로가 아니라 삶 자체가 피곤한 겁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지친다면 이미 공허가 마음을 잠식한 것입니다. 둘, 주말이 와도 설레지 않는다. 과거엔 기다려졌던 주말. 하지만 이제는 아무 감흥이 없습니다. 그냥 시간의 흐름일 뿐 특별할 게 없죠. 셋, 음악을 들어도 감정이 요동치지 않는다. 예전엔 가사가 찌르고 멜로디가 심장을 울렸는데 이젠 아무렇지도 않아요. 무덤덤한 나를 보며 스스로도 낯설어집니다. 넷, 혼자 있는 게 편하면서도 외롭다. 사람들과 있어도 공허하고 혼자 있어도 쓸쓸합니다. 어디에 있든 결핍된 느낌이 가시질 않습니다. 다섯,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날 때가 있다. 감정이 터지는 순간이 있다. 별것도 아닌데 갑자기 울컥하고 내가 왜 이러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눈물이 나옵니다. 여섯, 무언가를 이루어도 공허하다. 원하던 걸 이뤄도 허전하죠. 목표를 향해 달려갔는데 막상 도착하니 기쁨은 잠깐, 남는 건 공허뿐입니다. 일곱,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허전하다. 특별한 이유도 없이 뭔가 빠진 것 같은 느낌. 잘 먹고 잘 자고 잘 지내는데 속이 텅 빈 느낌이 사라지질 않죠. 이 중에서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? 공허함에 익숙해지면 삶이 조금씩 무너집니다. 다시 볼 테니 이번엔 더 깊이 생각해 보시고 나를 채울 방법을 찾아봅시다. 댓글과 공유로 주변 분들에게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의 삶을 함께 고민해 봅시다. 삶의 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